연말까지 갚기로 법원에 약속한 164억 원의 부채가 결국 동강시스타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최명서 영월군수는 동강시스타의 민간 매각을 선언했습니다. 공공부문의 지원을 통한 자체 회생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대주주인 한국광해관리공단과 강원랜드는 자금 지원을 요청하는 동강시스타를 외면했습니다. 콘도 회원권 매입을 통해 65억 원을 지원하기로 한 영월군의 계획도 틀어졌습니다.
돌아올 돈에 대한 특별한 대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역량 있는 기업을 유치하는 것만이 동강시스타가 제대로 회생할 수 있다.
동강시스타 법정관리인은 다음 주까지 동강시스타 매각 주관사 선정 허가를 회생법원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결국 동강시스타가 민간 기업에 팔린다는 건데 이때 고용승계나 지역 기여를 강제할 수 있는 장치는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동강시스타 노동조합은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총파업도 불사한다는 입장입니다.
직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어떤 거며 직원들한테 우리가 영월군에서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을 것이라는 걸 이미 다 협의하고 갔었어야죠.
폐광기금을 포함해 1,000억 원이 넘는 공적 자금이 투입된 영월 동강시스타 리조트. 지난해 감정평가 결과 청산 가치는 297억 원으로 나왔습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